그럼 어느 교단적 해석으로 말씀드릴까요?
하여튼 설명할 수 있는 말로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예. 만약에 선교사님이 성령 세례를 중생과 구분하는 그런 경험으로서 전제하고서 저한테 물어보셨다면 저 성령 세례 받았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확고하게 받았습니다.
어떤 증거?
어떤 증거? 그 증거는 중생 때보다 중생의 더 깊은 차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다시 말하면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다시 말하면 중생 때 우리가 갖춰야 될 그런 spiritual equipment, 영적인 준비 이런 것이 비로소 내 경험 속에 이제 드러나기 시작한 처음 시작, 그것이 저의 성령 세례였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은 중생의 내용하고 틀릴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경에서 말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내용, 그 본질이 내가 거듭났을 때 분명히 그것이 그리스도와 연합으로서 씨앗이 되어졌겠지만 제 경험과 고백 속에서는 충분하지 않았죠. 그런데 저의 어떤 그 주님께 대한 full dedication, 어떤 그런 경험과 함께 그것에 대한 고백이 확고하게 됐다? 이렇게 표현할 수, 좀 제가 광의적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 교파들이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표현으로 제가 드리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전부 다 오순절주의자들만 모였다면 제 표현은 완전히 달랐을 거예요. <laughs> 그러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중생의 더 깊은 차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제가 만약 오순절주의자였다면 저는 성령 세례를 받은 시간이 있습니다. 왜? 방언을 시작했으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웨슬리안이라면 저는 다른 각도에서 성령 세례를 말할 겁니다. 그건 뭐냐면 제 영혼 속에 퓨리티 그리고 파워, 내적으로는 퓨리티, 외적으로는 파워를 제가 경험하는 그 처음 시간, 그걸 갖다 성령 세례라고 말하죠.
성령 세례란 단회적인 것이고요.
단일적인 사건입니다.
예, 그런데 성령 세례와 같은 경험은 또 지속되어지는데 신학적인 하나의 그 용어상 보통 세례라고 하는 말을 물세례를 연상함으로써 세례는 일생에 한 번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내적인 어떤 뭐랄까 묵시적인 어떤 그런 암묵적인 그런 어떤 그 우리의 이해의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성령 세례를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받았고 또 올해 또 성령 세례 받았다 이런 표현들은 하질 않고 대개 첫 번째 성령 충만의 경험을 성령 세례라고든 말하죠. 그리고 그 다음부터 또 유사한 경험을 더 충만하게 갖게 될 때 성령 충만함을 또 받았다 이런 표현들은 하죠. 그것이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1980년대에 그래서 성령론 논쟁이 합동 측에서 일어난 겁니다. 그 갈등은 두 가지, 성령 세례에 대한 갈등이었어요. 우리 한국교회는 초창기 때부터 성령 세례를 굉장히 많이 강조를 했었습니다. 그게 이제 평양 장로회 신학교의 전통이었고, 장로회 신학교 졸업자들이 전부 다 성령 세례를 강조했던 분들이라고요. 예, 길선주도 그렇고 또 김익두도 그렇고 다들 성령 세례를 강조했어요. 왜 그렇게 강조를 했냐면 그게 19세기의 부흥운동에 영향을 받은 선교사들의 영향이에요. 우리나라에 왔던 선교사들은 언더우드, 아펜젤러 할 것 없이 전부 다 성령 세례를 강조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왜 그러냐? 자기들이 다 그 은혜를 받고 선교사로 지금 나온 거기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리고 평양 장로회 신학교에서 사용했던 성령론 책이 중국 사람 가옥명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성령론인데 그 책을 보면은 굉장히 중생과 구분된 성령 세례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영향을 받아서 한국 보수적인 장로교 신앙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보수적인 장로교 신앙은 다 성령 세례를 강조하고 뿐만 아니라 임박한 종말론을 다 강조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그죠? 아, 근데 개혁주의 신학에 그렇게 임박한 종말론이 있습니까? 예? 정통 개혁주의 신학에 임박한 종말론이 없잖아요. 후천년주의하고 가깝지. 근데 왜 어째서 장로교 신자들이 임박한 종말론과 예수님의 재림, 이런 걸 강조하게 되었는가 하면 그게 선교사들의 영향이었어요. 왜냐하면 19세기 후반에 부흥운동 때에 이 땅에는 남북전쟁 이후에 이 땅에는 소망이 없고 저 천국에만 소망이 있고 예수님이 휴거해야만 거기에만 소망이 있다고 보는 그런 내세주의와 임박한 종말론이 강조됐거든요. 그래서 19세기 후반에는 임박한 종말론, 신유, 또 성령세례, 또 중생 이런 그 메시지가 각 교파 부흥사들이 다 같이 그걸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영향을 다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그 신앙을 전했던 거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우리 한국의 크리스천 젊은이들이 외국에 가서 신학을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박형룡 박사가 가장 대표적이죠. 그분이 이제 네덜란드의 아브라함 카이퍼라든지 또 프린스턴 신학교의 전통을 받아가지고 그 당시에 은사중지론 이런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또 근본주의가 미국에서는 상당히 유행하던 때였기 때문에 그 영향도 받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정통 개혁주의 신학을 흠뻑 공부하다 보니까 정통 개혁주의 신학에는 방언이 없어요. 예언, 아니 그런 거 사도시대에나 있었지 <laughs> 있을 수 없다고 그는 배운 것입니다. 신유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한국에 딱 와서 보니까 아니 이거 도대체가 이 장로교인들 신앙이 개혁주의 신학에서 볼 때 이게 굉장히 고쳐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박형룡 박사가 그때부터 그 신학 지남에다가 계속 글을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한국 장로교 신앙의 그 보수적 장로교 신앙을 좀 개혁주의 신앙으로 바꾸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랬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성령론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박형룡 박사는 존 스토트라든지 아브라함 카이퍼, 이런 사람, 리차드 개핀 이런 사람들의 성령론을 그대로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 신학지남에다 하나씩 하나씩 다 펼쳐내요. 그랬는데 그거와 갈등을 벌인 사람이 차영배 박사예요. 차영배 박사의 성령론은 성령세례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 보수적 장로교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세례를 강조하는 차영배 박사가 박형룡 박사의 개혁주의 성령론하고 부닥치게 된 거예요. 그 부닥친 현장이 신학지남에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총신에서는 차영배 박사와 박형룡 박사의 성령론 논쟁이 일어나게 된 거고, 부산에서는 <laughs> 고신에서 또 그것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그 안용복 교수와 구약학 교수였는데 그 사람이 구약만 그냥 가르쳤으면 되는데 이 성령 세례를 강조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에 학교에서 전통 개혁주의 신학을 강조하는 고신에서 쫓겨나게 된 겁니다. 얼마 전에 한 달 전에 거기 이상규 교수, 교회사 교수였던 지금 백석대 석좌 교수로 가 있는데 이상규 교수가 그 안용복 교수의 책을 저한테 우편으로 보내줬는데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되어진 것이 한국의 장로교회 내에서 일어났던 성령론 논쟁인데 그것을 딱 한 가지로 함축한다면 성령 세례가 중생시 되는 거냐 아니면 중생 이후에 되는 거냐 라고 하는 것인데 박형룡 박사는 그대로 성경에 말하는 대로 중생 성령으로 말미암아 세례가 돼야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는 거니까 그게 성령의 세례다. 고린도전서 12장 13절에 있는 대로 성령의 세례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에 한 몸이 되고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또 로마서 6장에도 보면 우리가 세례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몸과 하나가 되어지는 그게 결국 뭐겠어요? 그게 구원의 시간이라고요. 그게 중생이라고요. 그러니까 박형룡 박사가 말한 것은 성경의 질서에 의해서 말한 거가 확실해요. 그런데 그럼 왜 다른 사람들은 왜 중생과 구분된 거로 말하기 시작했냐? 그게 이제 부흥운동의 영향입니다. 19세기 후반의 부흥운동에서 여러분들도 친숙한 분들, 제가 이름을 대면 다 알 거예요. 이분들이 다 성령 세례를 강조했던 19세기 후반의 부흥사들입니다. R.A. 토리, D.L. 무디, 앤드류 머레이, A.B. 심슨, 또 F.B. 마이어, 그 케직 사경회, 뭐 이런 데가 전부 다 그 중에는 웨슬리안도 있고 그리고 개혁파도 있지만 공통점은 뭐냐면 성령 세례를 중생 이후의 하나의 경험으로서 보는 거예요. 중생 이후의 하나의 경험으로. 그러니까 이제 구분이 되실 겁니다. 성경적으로 본다면 성령의 세례로 말미암아 중생이 하는 거, 그게 성경의 내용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바이블 크리스천의 그 내용이라고. 그런데 우리의 경험으로 볼 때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고 난다고 해서 성경에 나타나는, 성경에서 말하는 그 영적인 사실들이 그때부터 완전히 구현이 되더냐 이거죠.
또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이 우리에게 몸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역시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삶을 그때부터 시작하느냐 이거죠. 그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부흥이 필요했던 거고, 그래서 영적 갱신이 필요했던 거죠. 그러니까 부흥사들의 역할은 뭐 다른 게 아니에요. 거듭난 자를 참으로 거듭난 자답게 세우는 게 부흥이죠. 그게 갱신이죠. 그러니까 부흥사들은 그 일을 했던 거예요. 존 웨슬리도 다른 게 아니죠. 18세기 존 웨슬리도 영국에 이미 다 크리스천들이잖아요. 영국 성공회 다 크리스천들 아닙니까? 그런데 웨슬리가 보기에는 거듭난 자 다워야 되는데 거듭났다고 말만 할 뿐이지 성경에서 말하는 거듭남의 특성들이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는 그들을 깨우기 시작한 게 웨슬리 부흥운동이고, 그 다음에 조나단 에드워즈도 마찬가지죠. 조지 휘필드도 마찬가지예요. 전부 다 여러분 조나단 에드워즈가 Religious Affection, 미국에서 잠자는 청교도들을 깨우기 시작할 때 그 Religious Affection이라고 하는 그 저술이 뭡니까? 그게 종교적인 감동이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뭐예요? 청교도들이 말로는 거듭났고 다 우리 대대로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는데 조나단 에드워즈가 볼 때는 아, 이거 거듭난 자의 특성이 없다 이거지. 성경에서 말하는 거듭난 자는 아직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을 깨우는 거죠. 거듭난 자답게. 그게 사실 조나단 에드워즈의 각성운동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 두 가지, 저는 이것입니다. 성경적으로 볼 때 성령의 세례는 중생의 내용이 맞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세례로 말미암아 중생을 했다면 그 성령 세례의 경험과 그 내용이 우리의 삶과 사역 속에서 나타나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말로만 성령 세례 받았다, 나 중생했으니까 성령 세례 받은 거야 라고 하면서 맹놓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바이블 크리스천의 그 내용이 내 삶과 고백과 사역 속에서 나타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들 그 경험의 차원을 우리들은 계속적으로 성경에 나타나는 진리가 나의 경험 속에 드러나기를 위하여 우리들은 기도해야 되고 그거를 목표해야 되죠. 반대로 경험을 강조하는 오순절주의자나 또 웨슬리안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중생 이후에 어떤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경험을 교리적으로 말한단 말이에요. 이분들도 안일에 빠져서는 안 된다 이거죠. 내가 뭐 7년 전에 성령 세례 받았다 까불지 마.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what? 지금 그러면 당신 속에, 당신의 사역 속에 성령 세례의 그 성경에서 말하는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엔 크리스토의 그 고백과 그 성결과 그리고 그 사역의 능력이 당신 속에 있는가? 없다면 없다면 내가 7년 전에 성령 세례 받았다고 하는 그 간증으로 스스로를 속이지 말고 성경으로 돌아가서 성경에서 말하는 성령 세례가 뭔지, 성경에서 말하는 in Christ의 내용이 뭔지, 그리스도와 연합됐다는 것이 무언지를 성경을 통해서 보고, 바로 보고 그것이 자신의 삶 속에 고백되어지고 나타나도록 돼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이걸 두 가지 차원이라고 봅니다. 성령 세례의 영적 사실의 차원. 이건 보통 개혁주의 신학에서 강조하는 그 성령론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 세례의 경험적 차원. 이거는 주로 성령 세례 경험을 좀 강조하는 교단들에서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두 차원은 어느 것을 택하고 어느 것을 버려서는 짝퉁이가 돼버리고 말아요. 이건 두 가지를 우리를 함께 우리가 고백을 하면서 영적 사실이 경험이 되도록 해야 되고, 경험이 영적 사실로 말미암아 더 풍성하게 되도록. 그래서 에베소서 1장 17절부터 19절에 보면 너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영광의 풍성함이 어떤 것인지를 너희들이 더 보게 되기를 원한다고 하는 그 영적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더 봄으로 말미암아 그 성령 세례의 그 경험과 그 내용이 더 풍요로워지도록, 점진적으로 더 풍요로워지도록 하는. 그렇게 되면 우리들이 성령론의 더 이상의 논쟁을 우리들을 마감할 수 있습니다. 마감하고 성령 세례 뭐 중생 때 받는 거냐 후에 받는 거냐 방언이냐 아니냐 이런 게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성령 세례의 그 능력을 우리들이 추구하는 거죠. 그러면 어떤 교파이든지 간에 우리들은 그 차원에 우리가 포커싱을 하게 되면 우리들이 힘있게 교회를 세울 수 있는 그런 성령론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